자, 정의역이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공역이 k보다 크거나 같은 2차 함수가 있어. 이게 지금 꼭지점 좌표가 바로 2분의 1, k지, 그치? 그러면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 2차 함수가 요렇게 생겼다는 얘기야, 지금. 요놈의 좌표가 2분의 1, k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그 함수와 역함수와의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2분의 1보다 크대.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자, 이거 좀 재미난 얘기인데, 얘 대신 우리 뭐 쓸 거냐면 y는 x를 쓸 거 아니야. 이거로 대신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fx equal x라는 식에서, 그죠? 두 근이 2분의 1보다 크다 이거야. 그럼 y는 xy 교점이 여기가 지금 2분의 1인데 이거보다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뭔지 모르겠지만 y는 x가 이렇게 지나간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일단 느낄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되겠어? 2분의 1, 2분의 1이죠. 그렇지? 그러므로 k는 분명히 2분의 1보다는 클 거야. 이렇게. 됐지? 그 다음 fx equal x라는 이 식을 이용해서 x 빼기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k는 x 이렇게 놓는 거라고. 그럼 쟤는 x의 제곱에 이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2x가 되겠네. 플러스 k 더하기 4분의 1는 0의 두 근이 모두 2분의 1보다 크다가 돼. 그러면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맞아요? 근데 여기 서로 다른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 접하는 경우는 고려하지 않는 거야. 이해되죠? 결국은 이제 f2분의 1이 0보다 커야 되는 거지. 그죠? 예, f2분의 1이 뭐냐면 이거거든. 아, 참, 이걸 지금 F로 놨지. 미안합니다. 이걸 fx로 놨죠. F2분의 1을 집어넣으면, 이게 4분의 1, 4분의 1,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은, k 마이너스 2분의 1이 0보다 크니까 k는 2분의 1보다 크다. 아까 구한 게 그냥 나와버렸네, 그지? 무슨 얘기야.
이거잖아. 이게 f2분의 1이잖아. 그러면 k-2분의 1이 0보다 크니까 k가 2분의 1보다 큰 거지, 그지? 이렇게 되죠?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이 녀석의 판별식. 대칭축은 굳이 안 따져봐도 돼. 왜? 1이 여기 1이라서 자명하게 2분의 1보다 커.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돼. 4분의 d를 쓰면 k가 4분의 5보다 어때? 작지, 그치? 됐어요? 그러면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하니까 k값은 2분의 1보단 크고 4분의 5보다는 4분의 5보다는 작다. 이걸 답으로 찾아주시면 된다. 이런 얘기라고. 답은 2번에 있겠네. 그죠? 미안합니다. 계산 잘못했네. 4분의 5가 아니라 4분의 3. 미안해. 4분의 3. 그럼 답도 틀려졌지? 그지? 1번이 되겠네요. 자, 좀 장황한 설명이었는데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게 사실은 이게 무슨 문제야, 이거? 근의 분리 문제입니다. 근의 분리. 이렇게 됐던 근의 분리 문제예요.